자, 한국에만 무려 천만 명의 탈모인이 있다고 합니다. 저 어떨 것 같습니까? 지금 미용실에서 이렇게 머리 내려가지고 지금 보시면 잘 모르시겠지만 저도 있습니다. 저도 특히 이십 대 중반에 이게 M자가 슬금슬금 올라가면서 진짜 그때 받은 그 충격, 공포, 불안 이런 거는 진짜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다행히 조기에 좀 빨리 치료를 해가지고 탈모 딱 먹긴 했었는데, 정말 우리가 미용실에서 머리 한번 잘못 깎아도 진짜 어디 다니기가 싫을 정도인데, 이 탈모라는 거는 진짜 자신감이 끝도 없이 하락하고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가 극한으로 달하는 게 바로 이 특히 남성형 탈모거든요. 오죽하면 비탈모인 남자들은 아침마다 부모님께 큰절하고 출근하는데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탈모의 고통은 이제 감히 비탈모인들이 상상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야, 네가 머리 빠져봤냐? 내 아픔을 아냐 네가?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탈모가 왜 생기는지 원인과, 특히 오늘은 내가 나이 들면 탈모가 나중에 올지 이런 거를 좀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조기 진단 방법, 그리고 정확하게 또 확진하는 방법, 특히 요거를 좀 중점적으로 아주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운동한내과 닥터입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탈모의 종류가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원형 탈모 뭐 요런 세 가지 정도 있는 거 아니냐, 내지는 뭐 요 세 가지를 제일 많이 아시는데, 사실은 이 말 자체가 아예 완전히 틀린 말입니다. 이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가 사실은 한 병이에요. 요게 하나고 요게 하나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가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라고 하는 그 병이 바로 안드로겐형 탈모입니다. 에이지에이라고 하는데, 자, 요게 남자한테 오면 남성형 탈모고 말 그대로 여자한테 오면 여성형 탈모입니다. 같은 병이 일로 오면 이거, 절로 오면 저거, 병 자체는 같은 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의 무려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이거를 최소한 약간은 앓고 있다 하고, 여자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무려 사분의 일이 안드로겐 탈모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안드로겐형 탈모가 그냥 탈모의 전부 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나머지 무슨 원형 탈모, 휴지기 탈모, 흉터성 탈모, 삼 차 탈모 이런 것들은 다 합쳐도 십 퍼센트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우리 인류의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가지고 있고, 사실 이 휴지기 탈모만 전체 인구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 좀 많은 분들이 앓긴 하는데, 이거는 뭐냐면 돌아옵니다. 잠깐 지나가고 마는 거기 때문에 어느 포인트에서 탈모 인구를 딱 모아봤을 때는 이거 역시 또 얼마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탈모의 종류를 삼 대장을 뽑으면 안드로겐형 탈모, 휴지기 탈모, 원형 탈모 요렇게 분류를 할 수 있고, 요 세 가지가 이제 진정한 탈모의 삼 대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안드로겐형 탈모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거의 이거다. 그냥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마 그냥 백 퍼센트 이 안드로겐형 탈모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뭐 여자분한테는 이제 이런 형태로 오는 건 아니지만 그 여성형 탈모 역시 안드로겐형 탈모 같은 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 세 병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 자, 이 안드로겐형 탈모는 자세히 보시면 여기 헤어라인이 올라간 이 부분에 머리가 빠진 게 아닙니다. 자세히 보면 여기도 머리가 있어요. 있는데 연모화라고 해서 우리가 소위 말해서 모발이 약해진 겁니다. 가늘고 약해진 솜털 같은 게 여전히 여기에 나 있다는 거예요. 반면에 휴지기 탈모나 원형 탈모는 진짜 머리가 빠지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완전히 지금 머리가 없는 부분이 있죠. 휴지기 탈모나 원형 탈모는 정말 말 그대로 이거는 탈모라는 거예요. 그래서 휴지기 탈모는 뭐냐? 자, 우리가 뭐 무리한 다이어트 하니까 갑자기 탈모가 왔다, 뭐 엄청나게 큰 충격 받고 나니까 갑자기 탈모가 왔다, 갱년기에 탈모가 왔다, 이런 것들은 대부분 휴지기 탈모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어떤 급성 스트레스로 인해서 머리카락이 진짜 털갈이 하듯이 빠지는 겁니다. 대신에 우리 동물 털갈이하고 진짜 똑같은 원리가 뭐냐면 결국은 웬만하면 또 다시 난다는 거야. 물론 이제 이 무슨 급격한 다이어트나 뭐 정신적 스트레스나 이런 원인이 얼마나 빨리 그리고 얼마나 제대로 제거되느냐에 따라서 머리가 얼만큼 돌아오느냐가 또 달려있긴 하지만 정말 웬만하면 그래도 휴지기 탈모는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야, 살 갑자기 확 빼면 탈모 더 심하게 온다, 살 빼지 마라 든지, 니 지금 탈모 고민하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머리 더 빠지겠다, 차라리 그냥 고민하지 말고 살아라, 이런 말도 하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스트레스 받아서 머리가 빠지는 거는 휴지기 탈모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안드로겐형 탈모랑은 거의 직접적인 연관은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 안드로겐형 탈모를 가지고 있는 분이 반드시 이 안드로겐형 탈모로만 머리가 빠지리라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남성형 탈모 가지고 있는 분이 휴지기 탈모도 올 수 있잖아. 그래서 스트레스를 안 받도록 노력은 하셔야 되는 건 맞기는 맞아요. 맞기는 맞지만 남성형 탈모랑 근본적인 상관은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아, 나 이거 이마 라인 올라가는 거 M자 이거 최근에 사업 실패해서 무슨 사기 맞아서 뭐 누가 돌아가셔서 이런 스트레스 탓을 한다든지, 아니면 아우 나 이거 스트레스 받으면 머리 더 빠지는데 최대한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이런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하다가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더 받는 스바스에 빠지지 마시라는 거야. 자, 그래서 스트레스 탓도 하지 마시고 너무 스트레스 받을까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 우리 안드로겐형 탈모 근본 기전과 스트레스는 무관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 하나 남은 요 원형 탈모는 또 뭐냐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체질에 가까운 거고 유전이니까 이거는 일시적인 거라서 또 회복이 될 여지가 있는 거지만, 이거는 뭐냐면 질병이에요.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어떤 자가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이거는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거기에 쓰는 약도 많이 개발돼 있고 여러 가지 또 신약들도 나오고 있는, 그게 바로 이 원형 탈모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방치하게 되면 이제 속눈썹까지 싹 다 빠진 전신 탈모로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원형 탈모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보시고 이건 질병이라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중점적으로 기억을 좀 하시고 이제부터 요 안드로겐형 탈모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남성형 탈모라고 흔히 얘기하지만 이 병의 정확한 이름은 안드로겐형 탈모입니다. 또 다른 말로 패턴 탈모라고도 해요. 그래서 패턴 탈모도 정식 이름입니다. 그래서 왜 이름이 패턴 탈모냐? 자, 남자는 M자의 정수리, 여자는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 패턴으로 어떤 일정한 모양으로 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이 패턴 탈모라고 하고, 요거를 특히 남성형 탈모, 요거를 특히 여성형 탈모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거는 그렇게 과학적인 정확한 병명은 아니라는 거. 우리가 흔히 유전성 탈모다 하는 그게 바로 이 안드로겐형 탈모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여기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뭐 한 대 걸러서 온다든지 뭐 어머니로부터 모계 유전 된다든지 그런 거는 다 사실이 아닙니다. 요 유전에 대해서는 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이 안드로겐형 탈모의 우리나라 교수님이 만드신 요 분류법으로 설명을 좀 드리면, 자, 여기서 L하고 엠 제로가 이제 정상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평평한 사람, 그 다음에 약간 들어간 사람, 여기까지는 정상이고, 이제 진짜 안드로겐형 탈모는 이제 M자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엠 원, 투, 쓰리가 있고, 또 이렇게 이마가 쭉 올라가는 C나 뭐 U 타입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수리만 빠지는 형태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대로 여성분들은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 형태로 이렇게 탈모가 되는 분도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만 나타나는 타입도 있고, 뭐 병합돼서 나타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안드로겐형 탈모 왜 생기냐? 자, 남성 호르몬이랑 유전이다. 자, 요거 모든 사람이 이미 다 아는 거지만 요걸 좀 정확하게 설명하자면, 우리가 남성 호르몬이 두 종류가 있어요. 자, 테스토스테론이 있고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이 또 있어요. 그래서 요 두 종류의 남성 호르몬 중에서 요 디에이치티가 이제 탈모의 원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요게 이제 테스토스테론보다 무려 다섯 배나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디에이치티가 이제 탈모 유전자랑 만나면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인 그 안드로겐형 탈모가 되는 거고, 이 탈모가 아까 누누이 얘기하지만 머리가 빠지는 게 아닙니다. 머리가 가늘어지고 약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연모화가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우리 모발 한 가닥의 일생을 보면 우리가 성장기, 퇴화기, 휴지기, 탈모기 이런 네 단계를 거칩니다. 근데 우리 모발의 거의 대부분 구십 퍼센트가 이 성장기 과정에 있는 모발이에요. 그래서 우리 머리카락 지금 백 개를 뽑으면 그 중에 구십 개는 자라고 있는 애다. 이 퍼센트만이 성장이 멈춘 애고, 한 십 퍼센트 정도가 휴지기 있는 애, 그 다음에 이제 탈락하고 있는 애들이 지금 있을 건데, 우리 디에이치티는 남성 호르몬은 여기서 요 성장기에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성장기를 대폭 줄이고, 아니면 또는 이제 성장이 제대로 안 된 애들을 배출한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이 휴지기나 뭐 탈모기나 이런 데 관여를 하는 휴지기 탈모나 원형 탈모와 다르다. 정말 머리가 빠진다기보다는 여기도 약간 관여를 하긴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성장기에 주로 관여를 해서 모발을 약하게 만드는 거다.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탈모약이 남성 호르몬 억제제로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은 얘만 억제하는 거지 얘는 원리상으로 더 늘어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이 테스토스테론이 우리 몸에서 이 효소에 의해서 디에이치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효소만 억제하면은 우리 몸에서 디에이치티는 거의 억제가 됩니다. 그래서 요 효소 억제제가 탈모약이기 때문에 그 탈모약을 먹으면 이건 억제되겠지만 사실 얘는 어떻게 보면 원리상으로 더 늘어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뭐고 얘는 뭐냐? 자, 얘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언뜻 남성 호르몬이라고 생각하면 떠오르는 그 역할을 하는 애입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뼈, 근육, 적혈구 이런 거를 강하게 만들고 늘려줘서 신체 운동 능력도 향상시켜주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남성 호르몬에 어떤 기대하시는 뭐 이런 여러 가지 성적인 역할도 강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요 테스토스테론이고요. 반면에 저 탈모의 주범 디에이치티는 생식기, 모발, 피지선 요런 세 가지 분야에서 역할을 하는데, 먼저 생식기 부분을 보시면 남태아 성기가 뭐냐면 이제 태아 때 우리 엄마 뱃속에서 남자아이 같은 경우에 이제 성기가 발달할 때 이 디에이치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임산부들 탈모약 잘못 먹으면 기형아 출산한다 이 말이 뭐냐면 어떤 진짜 무슨 기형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 남자아이의 성기 발달이 저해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성기가 작게 나온다든지 아니면 탈모약을 엄청 많이 먹었다 이러면 성기가 아예 발달하지 않아서 여자처럼 나온다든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지, 완전히 무슨 손가락 여섯 개 나오고 이런 기형아가 나온다는 그런 뜻은 아니라는 거. 자, 요거에 대해서는 또 한 다다음 시간쯤에 탈모약에 대한 영상에서 또 자세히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그래서 남태아 성기 발달에 관여를 할 수 있고, 또 디에이치티가 우리 전립선의 발달에 굉장히 영향이 큽니다. 그 다음에 요 얼굴 안면 피부에 전반적으로 디에이치티가 다 관여를 해서 여기는 머리를 뺏기지만 여기는 털을 또 많이 나게 만들어요. 또 그런 면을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피지선의 분비에 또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각 세 분야에서 디에이치티는 장단점이 있어요. 뭐냐면 전립선 부분에서는 전립선 발달을 촉진시켜서 정액 양을 늘려주는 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너무 많아지면 이제 나이 들어서 전립선 비대로 소변을 못 보는 그런 고생을 할 수가 있고, 모발 측면에서 수염이 풍성하게 하는 장점이 있지만 또 반대로 우리 오늘 이 시간에 가장 그 고통스러운 탈모라는 최악의 병을 일으키는 그런 또 주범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피지선 측면에서 장점은 얼굴의 윤기나 모발의 윤기가 흐르도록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또 반대로 너무 과해지면 단점으로는 여드름이나 지루성 피부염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디에이치티가 많아서 남성형 탈모가 오기 때문에 이 남성형 탈모 환자분들이 지루성 피부염 내지는 뭐 비듬 이런 것들이 많아서 그게 또 이 차적으로 탈모를 가중시키는, 한 번 더 악화시키는 그런 면이 올 수가 있는데, 그래도 남성형 탈모는 사실 이제 정말 탈모약을 안 먹으면은 계속 무조건 진행하고 그게 약간 비가역적으로 진행하는 면이 있지만, 지루성 피부염으로 인한 탈모가 가중된 부분은 우리가 지루성 피부염 치료를 함으로써 그 부분만큼은 다시 돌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남성형 탈모 있는 분들이 지루성 피부염이 같이 동반되어 있다면 이 지루성 피부염 치료는 꼭 적극적으로 같이 좀 하셔야 된다는 거. 자, 그래서 남성 호르몬의 역할은 알겠고, 그러면 유전은 뭐냐? 도대체 뭘로 유전되는 거냐? 자, 지금까지 발견된 탈모의 유전자의 개수가 몇 개쯤 될 것 같으세요? 뭐 당뇨에 관련된 유전자가 삼백 개다, 사백 개다, 뭐 고혈압에 관련된 유전자가 몇백 개다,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자, 탈모에 관련된 유전자의 개수는 자, 대략 천 개 정도입니다. 자, 이러니까, 이러니까 우리가 어떤 유전으로 상염색체 우성으로 뭐 유전된다, 모계 유전이다, 이런 게 다 맞지가 않는 거예요. 왜냐? 한두 개도 아니고 천 개입니다. 천 개. 자, 심지어 그게 다 최근에 또 발견되고 있는 것들이 이천팔 년에 뭐 몇 개, 뭐 이천십이 년에 몇 개 이런 수준으로 가다가 이천십구 년에 이제 사백 개 막 이렇게 발견되고 있고, 유전자가 어디 어디 있는지 이런 게 이천십구 년에 이제 겨우 이 정도 지금 밝혀지고 있는 거잖아요. 완전 최근까지도 우리가 탈모 유전자가 어디 어디에 있는지 다 잽도 몰랐다는 거죠, 진짜. 그래서 그 유전자들을 다 펼쳐보면 이렇게 됩니다. 일 번부터 해서 이, 삼, 사 없는 데가 없죠, 지금. X까지 전부 다 있고, 뭐 이런 부분에 해당되는 유전자, 이런 부분에 해당되는 유전자, 이런 부분, 이렇게 수많은 온 유전자에 다 걸쳐 있으니까 우리가 무슨 상염색체 우성인지 열성인지 무슨 모계 유전인지 이런 걸 알 수가 없는 겁니다. 다 있는 거죠, 사실은 그런 게. 그러니까 어머니로부터도 오는 게 있고, 분명히 아버지로부터 오는 것도 있고, 상염색체 우성으로 오는 것도 있고, 상염색체 열성으로 오는 것도 있고, 다 있는 겁니다. 천 가지 정도 된다는 겁니다. 그 유전자가 여기서 몇 프로가 와야지 우리가 어느 정도 탈모가 된다 이런 것도 백 퍼센트 다 알지 못합니다. 심지어 최근에 밝혀진 것들도 굉장히 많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혈압 당뇨보다 더 복잡한 유전을 가지고 있는 총체적인 유전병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냥 통계적으로 딱 내보면 그 안드로겐형 탈모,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의 유전율이 뭐 팔십 퍼센트다 이런 연구도 있고, 또 일란성 쌍둥이 연구를 해보니까 뭐 유전율이 구십이 퍼센트에 이른다 심지어 이런 연구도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 우리 뭐 삼촌, 외삼촌, 고모, 이모 탈모 성향까지 전부 다 뒤져봐야 됩니다. 그런 게 어떤 유전자가 어떻게 내려올지는 다 알 수도 없고 아마 평생 가도 다 모르지 싶은데, 확실한 거는 유전력이 엄청나게 강하다는 겁니다. 그거는 확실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탈모가 왜 여기까지만 진행하고 항상 요 뒷부분은 남아있느냐? 자, 그 이유가 뭐 설명하려면 복잡하지만 이 부분이 이제 외배엽, 이게 중배엽에 관련된 피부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드로겐, 남성 호르몬은 이 외배엽 피부에만 관여를 하는 거죠. 그래서 머리가 빠지고 수염이 나는 것도 거의 이 부분에만 관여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 뭐 어떤 유튜브 보니까 여기 뭐 얼굴 근육이 활성화돼서 뭐 여기만 빠지고 여기는 안 빠진다 그런 얘기도 보긴 했는데 진짜 할 말 아닌데, 그런 게 아니라, 자, 여기 중배엽 피부 부분은 안드로겐 그 센서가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안 빠지는 거고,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모발은 평생 유지가 되기 때문에 여기 모발을 뽑아서 이렇게 모발 이식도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내 고모, 삼촌, 이모, 외삼촌 전부 다 보니까 누가 탈모가 있어서 나는 탈모가 될 게 너무 불안하다, 유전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결국 오늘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그 탈모를 미리 알 수 있는 방법, 선별검사 방법, 그 다음에 확진 방법, 탈모 진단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미리 아는 방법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지만, 자, 요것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요즘에 뭐 여러 가지 어플에서 이거 저도 한번 광고를 한 적이 있는데, 이제 디티씨 유전자 검사라고 해서 병원에 안 가고도 우리가 그냥 구강세포나 침 한 방울 채취해 가지고 그걸로 내 유전자를 싹 다 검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침으로도 탈모를 파악할 수 있다, 뭐 이런 어플도 있고 뭐 이런 얘기도 많은데, 요게 정확도가 사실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자, 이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은 당연히 오십 대 미만이겠죠. 여기서 민감도가 뭐 팔십칠 퍼센트고 특이도가 사십이 퍼센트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 탈모인 중에서 요 유전자 검사를 역추적해 보니까 양성이었던 사람이 팔십칠 퍼센트였다. 그 다음에 비탈모인 중에서 요 유전자 검사를 역추적해 보니까 탈모 유전자 음성으로 나온 게 사십이 퍼센트 정도였다. 비탈모인 전체 중에서. 자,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그렇게 정확도가 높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아까 탈모 유전자가 천 개 정도 된다고 했는데, 요 검사에서 탈모 유전자를 스무 개 정도 검사해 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굉장히 중요한 것만 뽑아서 해주겠지만 천 개에서 스무 개만 검사해 준다는 거는 그렇게까지 정확할 수가 없겠죠, 당연히. 그리고 우리 인류가 아직까지 탈모 유전자에 대해서 백 퍼센트 다 알지 못하는 것도 있고요. 자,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유전자 검사는 흥미를 가지고 한 번쯤 해볼 수는 있지만, 이걸 정말 진료에 어떤 반영한다든지 아니면 이 결과를 맹신한다든지 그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떤 탈모의 선별검사 내지는 확진검사는 결국 딱 하나입니다. 일 년에 한 번 모발 확대경 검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피부과 가시면 모발 확대경이라고 해서 이렇게 두피 사이로 돋보기 같은 거 집어넣어서 모근이랑 싹 다 보는 거 있잖아요. 자, 요거를 심지어 한 번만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시리얼로 쭉 연속해서 그 경과를 찍어 놔야 가장 정확한 확진 검사이자 심지어 그 조기 진단 방법도 미리 아는 방법도 요 일 년에 한 번씩 계속 모발 확대경 연속해서 경과를 보는 게 선별검사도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완전히 M자가 쫙 올라가고 정수리가 훤히 비고 이런 정도 되면은 뭐 그거는 아, 확실히 맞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약간 애매한 단계에서 정확한 확진 검사는 결국은 이 경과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원래 우리가 이마가 M자로 좀 많이 올라간, 그 선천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좀 그런 스타일의 헤어라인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작년에 비해서 밀려 올라간 건지 원래 그런 건지는 경과를 봐야지만 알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 경과도 대충 눈으로 보고 진단하는 게 아니라 모발 확대경을 대해서 어느 정도 연모화가 일어나는지를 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내가 탈모 유전자 확실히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미리 알 수 있는 방법 없냐? 결국은 피부과 일 년마다 가셔야 된다는 거죠. 보통은 우리가 성인 되고 나서부터 뭐 이십 대부터 다니면 되지만, 내가 정말 부계 모계 양쪽에서 탈모 유전자 너무 강력하게 받은 것 같다, 너무 확실하다 나는, 이런 분들은 보통 사춘기 생기고 나서부터도 일 년에 한 번씩 가서 진단을 받으라고 합니다. 불안한 분들은 그렇게까지 하라고 할 정도로 피부과 가서 이 모발 확대경을 해봐야 정확하게 남성형 탈모를 진단하고 조기 발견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자, 이렇게 설명드리면 아유 씨, 무슨 모발 이식하러 피부과 가는 것도 아니고 아직 탈모도 안 됐는데 그 미리 좀 말라고 피부과까지 가야 된다는 게 말이 되냐 라든지, 또는 아유 피부과 가면 백발백중 그 탈모약 먹으라고 할 게 뻔한데 집에서 좀 알고 싶구만, 그 뭐 또 병원에까지 뭐 가라 하노, 이렇게 분명히 생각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시간에 남성형 탈모, 안드로겐형 탈모를 집에서 조기 진단할 수 있는 그나마 그나마 가장 정확한 방법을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어떻게 하냐면, 자, 네 가지 조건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첫 번째 같은 조명, 두 번째 같은 카메라, 세 번째 같은 화각, 카메라 각도라는 거죠. 네 번째 나의 같은 위치. 자, 같은 탈모 정도라도 이렇게 찍는 거에 비해서 이렇게 찍는 게 훨씬 더 탈모가 많이 진행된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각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조건을 반드시 동일하게 정확하게 딱 맞춰둔 상태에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정말 해서 뭐 삼 일 간격 내지는 뭐 일주일 간격 이렇게 일정하게 사진을 딱딱 찍는 겁니다. 그래서 M자 같은 경우에 특히 쉽게 찍을 수 있겠죠. 그 같은 조건을 촬영한 사진을 연속해서 뭐 한 두 달 정도, 아니면 뭐 어떤 분들은 뭐 한 달만 찍어도 표가 나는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두 달 정도 이렇게 쭉 연속해서 시리얼하게 찍어서 이걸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M자 이마 라인이 슬금슬금 올라간다, 아니면 정수리가 약간 연해진다, 이런 거는 정말 확실한 남성형 탈모의 진행 증거라는 거죠. 조기 진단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법이 집에서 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정확한 방법이고, 자, 심지어 연속해서 찍어 놓은 이 사진을 병원에 들고 가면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들도 좋아합니다. 내가 배가 아파서 왔는데 집에서 복부 초음파 검사 다 해서 의사 선생님한테 떠먹여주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사실 그 피부과 선생님도 원래 이 라인이 태어날 때부터 이 정도인지 지금 밀린 건지는 그 당일날 한 번만 보고는 사실 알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에 찍어놓은 사진이 있으면 피부과 선생님들도 너무 좋아하니까, 지금 탈모 유전자가 있어서 걱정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네 가지 조건을 맞춘 동일한 세팅으로 촬영을 연속해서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여기서 또 이제 hair pull test라고 해서 머리 잡아당김 검사 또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렇게 세 손가락으로 이제 M자 라인, 정수리 라인 이렇게 잡아 당겨 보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한번 당겨 봤을 때 세 가닥 이상 나온다 이러면 남성형 탈모 의심이고, 다섯 가닥 이상 나온다 이러면 거의 확실하다, 이런 얘기도 많은데, 자, 이 모발 당김 검사는 원형 탈모, 그 다음에 휴지기 탈모도 빠지고 있을 때 그 급성기에 주로 양성으로 나타나지, 우리 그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안드로겐형 탈모에서는 일반적으로 결과가 음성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그러면 반대로 그 결과가 음성이면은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를 의심할 수 있냐? 그런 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이게 또 너무 초기에는 양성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모발 당김 검사를 해서 양성으로 나오면 원형 탈모나 휴지 탈모의 급성기를 의심해서 피부과를 가야 되는 건 맞지만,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를 의심하거나 뭐 제외하거나 이럴 수는 없다는 거죠. 모발 당김 검사로 안드로겐형 탈모를 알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귀 사이에 정수리에 선을 쫙 그어 가지고 여기 M자 제일 깊은 부분부터 이 길이가 뭐 이 센티미터 미만이면은 남성형 탈모를 의심할 수 있다, 그런 얘기도 있지만, 이거 역시 원래 체질적으로 이 라인이 들어가 있는 사람은 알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파고 들어가는 그 경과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간이 방법이 있지만 이것도 전혀 정확하진 않고요. 그리고 또 인터넷에 보면 요런 이제 뭐 남성형 탈모, 안드로겐형 탈모 의심 증상들, 요런 떠도는 글들이 많은데, 자, 요런 것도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이 맞기는 맞습니다. 근데 이것도 의심할 수 있는 정도지, 이거 가지고 아, 맞는 것 같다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요런 게 있으면은 피부과를 한번 가서 정확하게 진단을 받아봐라, 요런 의미로 생각해 주면 좋겠고, 자, 그래서 정리해 볼게요. 자, 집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정확한 좀 의미 있는 도움되는 검사는 같은 조건으로 시리얼하게 M자 라인을 촬영해서 경과를 보는 거다. 요게 가장 좋은 검사고, 요게 밀려가는 모양이 있거나 아니면 요런 증상이 있으면 남성형 탈모를 의심해서 확실하게 피부과 지금 바로 가셔서 모발 확대경 검사 하고 정확하게 진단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간 탈모의 분류부터 정의, 기전, 그 다음에 조기검사 방법과 정확한 진단 방법까지 오늘 탈모 첫 시간 탈모의 어떤 개요에 대해서 전부 다 자세히 설명드렸고, 오늘도 세 줄 요약으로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은 여기, 관련 영상은 여기 봐주세요.